아, 여튼 그 지금도 뭐 기도해 주시고 그랬지만 우리 성도님들이 또 기도해 주시고 계시겠지만, 아, 저희 집사람이 사실은 이제 그동안 좀 잘 먹지를 못해서 좀 몸무게도 많이 빠지고 아무래도 그런 부분에 있다 보니까 좀 기력이 많이 떨어지고 그랬는데, 그래도 감사하게도 요즘에는 좀 먹는 게 이제 조금 이제 회복이 되고 있어서 조금씩 이렇게 먹고는 있습니다. 그래서 먹는 게 해서 아마 이제 좀 몸무게도 다시 좀 이렇게 다시 올라오고 좀 이렇게 전체적인 기력도 좀 올라와서 어, 우리가 기대한 거는 뭐 한두 달이면 빨리 다 회복이 돼서 했으면 좋겠다 생각을 했는데, 이게 아무래도 몸 자체가 이렇게 다 다운이 되다 보니까 시간은 조금 걸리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여튼 우리 성도님들이 좀 계속해서 기도해 주셔서 이제 정상 컨디션까지 잘 올라올 수 있도록 여튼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우리가 여름 행사 가운데 있는데 어저께 제가 유초등부 성경학교 가서 이렇게 기도해 주고 단체 사진을 찍는데 어, 갑자기 제 옆에 있던 초, 제가 볼 때는 초등학생 같아. 초등학생 정도 되는 애가 사진을 찍는데 저보고 손하트를 하자는 거예요. 어, 어, 제가 순간 당황해가지고 여태까지 사진 찍으면서 손하트를 해본 적, 이렇게 요거는 해봤지, 혼자 이렇게 하는 거는 누구랑 이렇게 이렇게 해본 적은 아들들하고 사진 찍으면서 그럴 일은 없잖아요. 아, 아들들은 사진 안 찍어요. 이제 같이 다 찍어본 적이 어느 때인지를 모르겠어. 근데 갑자기 한 오, 육 학년 정도 된 것 같아. 나중에 한번 이제 단체 사진 찍힌 거 보시면 제가 요러고 있는, 요러, 요러고 있는 사진이 있어요. 음, 아, 그래도 참 감사하게 생각했어요. 그래도 옆에서 이렇게 저보고 그 해달라고 이렇게 요청하는 친구도 있고 얼마나 이뻐요, 그죠? 어, 이렇게 먼저 다가서는 사람이 이쁜 사람입니다. 그래서 어. 아, 우리가 지난 시간까지 뭐에 대해서 말씀을 나눴어요? 아, 기억 안 나시죠? 어, 괜찮아요. 뭐, 뭐 또 하면 되지 다음에. 아, 성막 이야기 이렇게 나눴는데 마지막 시간이 성막을 세우는 일꾼에 대한 이야기를 했잖아요. 아, 뭐 답을 모르시면 얘기 안 하셔도 되고, 일꾼이 어떤 일꾼이 있었다고 그랬어요? 어, 어, 어우, 아시네요. 첫 번째 일꾼이 계시 일꾼 있고, 그 다음에 지명, 지명 일꾼도 있고, 그 다음에 뭐라고요? 감동 일꾼. 교회에는 그래서 하나님의 감동을 받은 일꾼들이 많아요. 그래야 분위기가 벌써 달라요. 이 감동을 받고 우리가 어, 어떤 감동 일꾼이 많아야 돼요. 그래서 또 마지막 일꾼이 뭐였어요? 물질. 이스라엘 백성이 물질을 가져오는데 너무 많이 가져와서 이제 그만 가져오라고. 어, 그래서 어, 넉넉하게 성막을 짓고도 남음이 있었다 그랬잖아요. 그래도 오늘 광고했듯이 우리가 주방에서 봉사하는데 우리가 이제 오병이어 사역팀이라 이름을 이렇게 지었습니다. 오병이어가 뭔지는 아시죠? 어, 그렇게 오병이어라고 지은 건 뭐냐면 우리 주방에서 봉사하시는 분들의 작은 섬김과 헌신을 통해서 온 성도들이 먹고도 남음이 있는 그런 하나님의 기적이 우리 주방에서 나타날 수 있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오병이어 사역팀이라 이렇게 이름을 졌는데, 아, 이번에 진짜 대기자가 생길 정도로 헌신들이 넉넉하여 남음이 있는 그런 교회가 된다는 게, 아, 이게 사실 쉽지 않습니다. 큰 교회들은요, 뭐 주방, 이제는 주일 식사 안 하는 교회들도 많고 아예 그냥 일반 외주를 주는 교회들이 요즘은 많아요. 큰 교회들이 감당이 안 되니까. 큰 교회라고 쉬운 게 아닙니다. 오히려 큰 교회들이 또 더 어려운 부분들이 있어요. 그런데 우리 교회가 그렇게 헌신자들이 많아서 대기자가 생길 정도로 또 귀하게 헌신해 주심에 감사를 드리는데, 이제 오늘부터는 성서 지리 이야기에 대한 말씀을 좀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가 계속해서 오후 예배 시간을 통해서 얘기 나눈 게 뭐냐면 성경의 어떻게 보면 배경적인 이야기들을 좀 많이 하고 있어요. 성경을 읽을 때 사실은 문자적인 것도 중요하지만 문자적인 것보다는 성경이 쓰여졌을 때 당시의 어떤 역사나 어떤 그 배경이 되는 이야기들을 알면 더 좋죠. 오늘은 첫 번째로 성경에 나오는 나라들에 대한 말씀. 여러분, 성경에 나오는 나라들이 몇 개나 될까요? 많을 것 같죠? 어, 근데 그렇게 많지도 않아요. 한 몇 개 정도 될 것 같아요. 예? 한 몇 개? 오십 개? 한 몇 개 정도 될 것 같아요. 뭐 이건 뭐, 어, 열두 개 정도 됩니다. 열두 개. 그래서 열두 개를 다 할 수는 없으니까 오늘 열 개만 하겠습니다. 짧게 짧게 어느 나라들이 나오나 한번 보시죠. 자, 성경의 중심이 되는 나라가 어디예요? 이스라엘입니다. 하나님께서 모든 민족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이스라엘을 택하셨죠. 참 귀한 나라입니다. 하나님 앞에 선택을 받았다는 거. 어, 그러기 위해서 특별히 누구를 통해 세워가세요? 누구를 통해? 우리 창세기, 우리 성경 읽었나요? 아, 읽었죠? 창세기 십이 장 이 절에 있는 말씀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내가 너로 아멘. 특별히 이스라엘을 세워가기 위해서 누구를 부르시는 거예요? 아브라함을 부르셔서 너가 너로 인해서 큰 민족이 되고 너가 복이 돼. 그래서 너로 인하여 모든 나라들이 다 복을 받게 하는 하나님의 나라가 되는 그 꿈을 꾸면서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부르시고 이스라엘을 부르셨죠. 어, 성경에는 이스라엘 다음으로 많이 나오는 나라가 어딜까요? 가장 가까이 있는 어디예요? 어, 애굽이죠. 야곱이 자손을 이끌고 어, 애굽으로 갔죠. 애굽은 지금의 어느 나라예요? 이집트입니다. 어, 나중에 우리가 성경 아카데미 때도 말씀을 나눴지만 남유다가 멸망할 때도 많은 사람들이 이 애굽으로 내려갑니다. 그래서 이제 거기에서, 그래서 이 이집트 쪽에서도 이 신앙이 많이 이렇게 발전돼 가는 것을 보게 됩니다. 세 번째 나라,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을 애굽에서 출애굽하면서 가나안 땅을 갈 때 지나가는 나라들이 있어요. 한번 지도 한번 보실까요? 에돔, 모압, 암몬 보이시나요? 오른, 이, 왼쪽이 이집트, 가운데 노란 게 이집트, 아니 우리 그 이스라엘이고, 왼쪽이 이집트고, 오른쪽이 에돔, 모압, 암몬 보이시나요? 어, 안 보이는 분도 계신 것 같은데, 어, 이게 순서대로 외우셔야 돼. 에돔, 뭐, 에돔, 모압, 암몬. 에돔, 이 세 족속은 이스라엘하고는 다 형제 나라입니다. 그죠? 에돔은 누구의 자손이에요? 에돔은 에로 시작하니까 에서의 후손이에요. 어, 그리고 모압하고 암몬은 누구의 자손이에요? 아브라함의 조카였던 롯의 자손들입니다. 그러니까 다 형제 나라예요, 이스라엘. 근데 요 에돔, 암몬, 모압이 지금의 어느 나라예요? 요르단입니다. 그래서 성지순례를 가면 이집트, 이스라엘, 요르단을 이렇게 가게 되죠. 근데 요르단은 특별히 우리에게는 귀한 장소들이 많아요. 여기 잘 보시면 그 느보산 보이시죠? 보이세요? 느보산 안 보이세요? 어, 보이시죠? 어, 보인다고 하세요. 보이시죠? 어, 느보산 잘 보면 느보산이 있어. 느보산이 어떤 산이에요? 왜 느보산이 유명하죠? 모세가 마지막 요르단을 건너, 그 요단강을 건너지 않고 느보산에서 이제 마지막 최후를 그곳에서 보내게 되는 아, 느보산. 느보산을 참 가보고 싶어. 그죠? 그리고 야곱이 강을 건너면서 자기 가족을 다 보내고 자기는 그 나루터에서 하나님과 천사와 씨름했던 장소가 어디예요? 얍복강. 보이세요? 요르단이라고 쓴 거 바로 위쪽으로.
보이시죠? 아, 보이신다 그러세요. 아, 얍복강. 자, 얍복강 다 이 요르단에 있습니다. 그러니까 나중에 아, 요르단에 가면은 이 얍복강, 느보산 이런 데를 이렇게 가면 좋을 것 같아. 여기서 지도에서 계속 보시죠. 뭐 그 다음 나라가 어디냐면 이스라엘 위에 북쪽에 무슨 나라예요? 레바논이 있습니다. 레바논 하면은 뭐가 유명해요? 솔로몬이 레바논에 뭐를 수입해 옵니까? 백향목을 수입해 오죠. 사실은 이스라엘에는 무슨 나무가 많아요? 무슨 나무가 많아요? 우리 삭개오 얘기할 때 나오는 나무 있잖아요. 이스라엘에는 뽕나무가 많습니다. 근데 성경학자들에 의하면 건물을 지을 때 사실은 뽕나무가 더 좋대요. 백향목보다. 아, 별로 안 믿는 눈치신데 아, 더 좋대요. 근데 레, 왜 백향목이 더 좋다고 그럴까? 아, 어, 아 이게 수입해 왔잖아. 아, <laughs> 레바논에서 수입해 오잖아요. 어, 근데 사실 뽕나무도 좋은 나무라고 그래요. 근데 레바논에 이제 백향목은 비싸. 아, 여튼 그런데 여튼 솔로몬이 이제 그래서 우리나라 교회 가운데도 이 레바논에서 백향목으로 성전을 지은 교회가 있대잖아요. 어느 교회인지는 잘 모르겠는데 어, 대단한 거예요. 그거 수입해 오려면 어마어마할 텐데. 근데 레바논 하면 유명한 도시가 있습니다. 레바논 하면 유명, 이거 보이세요? 시돈이라고 써 있는 거 보이세요? 아, 시돈. 시돈 하면 유명한 사건이 한 번 있었죠. 뭘까요? 이거 맞히는 분 제가 빨리 집에 갈 수 있게끔 이따가. 시돈 하면 아주 유명한 사건이 하나 나와요. 구약에서 선지자 한 명이 이 시돈 땅을 갑니다. 엘리야가 찾아가요. 엘리야가 찾아가는데 이 시돈의 지역 이름이 사르밧이라는 지역이 있어. 그래서 사르밧 과부를 찾아가. 그러니까 과부 이름이 아니에요. 그 사르밧은 지명 이름입니다. 그 지역 시돈에 있는 사르밧에 가게 돼요. 거기서 과부에게 먹을 거를 달라고 이렇게 얘기하는데 그 사르밧 과부는 이제 먹고 죽을 하나 남은 거를 엘리야에게 공개하죠. 그때 이제 엘리야가 그를 위하여 축복할 때 기름통과 밀가루통이 마르지 않는 놀라운 하나님의 기적이 이제 엘리야가 일으키는 첫 번째 기적, 능력의 사건입니다. 이 능력을 가지고 이제 갈멜산에 가서 이제 이방 선지자들과 싸워 이기는 게 이제 엘리야의 사역인데 그 유명한 그 지역이 레바논의 이제 시돈이라는 지역. 나중에 신약 성경에 보면 이 시돈이 이제 항구로 유명하다 보니까 사도 바울이 로마로 갈 때 이 시돈에서 출발합니다. 그래서 시돈이 유명한 장소예요. 그리고 이제 이스라엘 옆에 무슨 나라가 있어요? 오른쪽으로, 위쪽으로 시리아가 있습니다.
시리아 하면은 유명한 또 여기도 도시가 있어요. 우리 기독교적인 귀한 도시가 어딜까요? 보이세요? 보이세요? 안 보이세요? 아, 보이네. 맨 위에 있잖아요. 빨간, 아, 여기 빨간으로 쳐 있네. 다마스크스라고 써 있잖아요. 다메섹이라고 써 있잖아요. 아, 시리아 하면 다메섹입니다. 다메섹 하면 누가 떠올라요? 사도 바울이 떠오르죠. 사도 바울이 믿는 자들을 잡아 죽이기 위해서 공문을 가지고 다메섹까지 쫓아가는 거야. 그러니까 사도 바울도 보통 열정의 사람이 아닌 거야. 그리스도인들을 핍박하는 데 있어서 선봉에 서서 핍박을 하는데 거기서 누굴 만나요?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면서 그가 다메섹에서부터 복음을 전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실 다메섹이라는 곳은 사실은 예수 믿는 사람들이 모여 있다니까 거기 가서 핍박하려고 가다가 사도 바울이 거기서부터 내가 만난 예수님을 전하기 시작합니다. 그러니까 다메섹 사람들이 사도 바울을 죽이려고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다메섹에서 어떻게 해요? 바구니에 타고 내려와 가지고 도망갑니다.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그때부터 이제 복음 전도자로 살아가게 되는 게 시리아. 그러니까 나중에 이제 가면 이집트, 이스라엘, 레바논, 시리아, 요르단 이게 다 성지순례 코스. 음, 저도 안 가봤는데 여튼 죽기 전에 한번 가보세요. 음, 가셔야지 뭐. 어. 자, 그 다음 우리가 그럼 벌써 다섯 나라 했죠. 이제 여섯 번째. 여러분, 사도 바울의 고향이 어딜까요? 어우, 잘하시네. 사도 바울의 고향. 아, 여기 답이 나왔구나. 어쩐지 어, 깜짝 놀랐네. <laughs> 이렇게 잘 맞히시나 그랬어. 사도 바울의 고향. 제가 가렸어야 되는 건데. 다소. 자, 그러면 다소는 지금의 어느 나라일까요? 어? 지금까지 한 나라는 아니에요. 이제 여섯 번째 나라 할 거예요. 어딜까요? 어딜까? 자, 지도 한번 보시죠. 어, 다소 보이세요? 어, 이스라엘에서 이렇게, 이거는 이제 사도 바울이 일 차 전도 여행의 어, 루트를 이렇게 화살표로 그리는데, 구브로를 지나서 어, 지금 버가 지역에 타서 루스드라와 비시디아 안디옥과 이고니온과 더베, 그리고 오른쪽에 다소가 보이죠. 이게 지금 다 어느 땅이에요? 이게 지금 터키 땅입니다. 그러니까 다소가 길리기아 지역이라는 터키, 지금으로 얘기하면 터키 지역이에요. 터키 지역이고, 사도 바울의 일 차 전도 여행은 터키를 중심으로 한 전도 여행이 많이 일어나고 있죠. 그리고 터키 하면 유명한 게 지도에는 없지만 서부 쪽에는 다 뭐가 있어요?
소아시아 일곱 교회가 다 이 서부 쪽, 터키 서부 쪽에 다 있습니다. 그래서 지난번 이강선 목사님이 성지순례 갔다 오셔서 이 소아시아 교회 이렇게 사진 찍은 걸 이렇게 보여주, 이게 터키예요. 그러니까 참 터키가 사도 바울이 일 차로 가장 복음 전하는데 중점을 뒀던 나라에서 참 의미 있는 나라인데, 안타까운 건 뭐예요? 이 터키가 지금은 이슬람 국가가 된 게 가장 안타깝고, 어, 그 안타깝죠 뭐. 제가 얼마 전에 그 성지가 좋다 그 프로그램 아시죠? 예전에 우리 교회 소개도 해주셨던 그 성지가 좋다 보시나요? 티비 볼 시간이 없으시죠? 어. 성지가 좋다에 보니까 지도 한번 띄워주시죠. 그 지도에 더베, 이 더베라는 지역으로 이제 가는 거예요. 그, 그 교수님 같은데, 목사님인지 교수님인지 그분이 이제 가는데, 사도 바울이 더베에서 교회를 이제 가는 곳마다 다 교회를 세웁니다. 복음을 전하면서. 그래서 지금 그 더베의 자리가 과연 어디일까를 이제 찾으러 가는 거야. 그러니까 정확한 건 우리가 알 수 없어. 그냥 추정을 하는 것뿐이지. 그런데 거기에 보니까 진짜 더베라고 추정하는 지역에 가니까요, 거기에 교회 터가 이렇게 남아있고 기둥들이 이렇게 남아있는데 어마어마하게 큽니다. 그러니까 그 당시 이 비시디아 안디옥이나 이고니오나 더베는 그 당시 큰 도시였다는 얘기예요. 거기에 이제 사도 바울이 가서 복음을 전하는데, 참 이게 지도로 봤을 때는 쬐끔하잖아요. 아마 성지순례 갔다 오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 터키를요, 버스로만 가도요 엄청 오래 걸립니다. 그리고 갈 때마다 이게 다 벌판이야. 근데 그곳을 다 어떻게 다닌 거예요? 사도 바울이 걸어서 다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더베까지 그 가는 길도요 다 벌판입니다. 그냥 황량한 사막 같은 데를 다 걸어서 그 도시와 도시, 지금은 뭐 도시라고 얘기하겠지만 큰 마을에서 큰 마을, 그 다음 마을로 가려면요 벌판을 며칠을 걸어야 갈 수 있는 그런 지역들인데 참 어, 그러니까 성지순례를 그런 데를 이렇게 걸었다 보면 참 감동이 될 것 같아요. 저는 그거를 티비를 통해서 봐도 참 감동이 되더라고요. 사도 바울이 다 이렇게 걸어서 복음 전하러 다녔던 곳이 아닐까 생각하면서 참 터키가 귀한 나라인데 아쉬움도 많은 나라입니다. 자, 그러면 어, 사도 바울이 일 차 전도여행을 여행을 가면서 가장 먼저 선교했던 지역은 어딜까요? 이거는 새벽에 우리가 나눴던 말씀인데, 그리고 잘 모르겠으면 지도를 뚫어지게 쳐다보면 어, 첫 선교지가 어딜까요? 어디요? 어딜까요? 첫 선교지요.
눈을 크게 뜨세요. 어, 졸린 분들 몇 분 계신데 눈을 크게 뜨셔서 사도 바울이요, 안, 항상 일, 이 차 전도여행은 안디옥에서 출발합니다. 안디옥에서 출발하면서 가장 먼저 선, 도착했던 이곳이 아마도 같이 동행했던 바나바의 고향이기도 한 이 지역의 이름은 뭘까요? 어딜까요? 어, 아이 빨간 글씨로 딱 돼 있는데 어딜까요? 구브로 섬입니다. 구브로 섬. 근데 이걸 얘기하는 이유가 뭐냐면 그때는 이제 구브로 섬인데 지금은 이곳이 나라예요. 보이세요? 구브로 섬? 화살표 처음에 섬 하나 있잖아요. 바보라고도 써 있고 이렇게 하는, 어? 그 섬이 구브로 섬인데 지금은 나라예요. 무슨 나라냐면, 그래서 이게 지금 몇 번째 지금 소개하냐면 일곱 번째 나라인데 이 나라는 지금 키프로스 공화국입니다. 들어보셨어요? 어, 진짜요? 어, 그러셨군요. 키프로스 공화국, 이 섬이, 구브로 섬이 지금의 키프로스 섬. 음. 자, 여덟 번째 보시죠. 바울의 이 차 선교여행지. 한번 그 다음 사진을 보여주시면 이제 사도 바울이 이 차 전도여행을 가면서 이제 터키를 지나 어디로 가요? 마게도냐 땅으로 가게 됩니다. 이 마게도냐가 가면은 이제 유명한 도시들이 많이 나오죠. 빌립보에서 사도 바울과 실라가 감옥문이 열리는 사건도 있었고, 데살로니가도 보이고 고린도도 보이고 다 유명한 베레아도 보이고 아덴도 보이고, 이 나라가 지금은 어느 나라예요? 지금은 어느 나라예요? 그리스입니다. 그리스. 그래서 나중에 성지순례를 가면 터키 그리스를 이렇게 가게 돼요. 그래서 나중에 그리스 지역에 가면 사도 바울이 세운 교회들이 이제 그리스에도 많이 있죠. 아, 그리고 이제 삼 차 전도여행을 끝나고 난, 삼 차 전도여행은 터키와 그리스를 또 한 번 갑니다. 그리고 나서 사도 바울이 로마로 이제 죄수의 신분으로 이제 끌려가게 되는데, 로마는 어디예요, 지금에? 뭐 지금도 로마가 있는데, 아, 로마는 나라로 얘기하면 이탈리아입니다. 이제 마지막 로마로 끌려가는, 로마로 가게 되는 그 루트 한번 보여주시죠. 그 다음 사진. 그 다음 사진. 어, 나와야 되는데 이거. 어, 지금 얼마 전에 이제 새벽을 하면서 사도 바울이 로마로 이제 죄수의 신분으로 끌려가는데 배를 타고 가다가 죽을 뻔하죠. 워낙 큰 무슨 광풍을 만나요? 무슨 광풍? 유라굴로 광풍을 만나가지고 죽을 뻔하죠. 그래가지고 배가 파손이 돼가지고 막 겨우겨우 살아가지고 도착, 원래는 로마로 가야 되는데 로마로 가지 못하고 겨우겨우 바람에 밀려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하다가 어느 섬에 도착해요?
보이세요? 로마가 어딘지는 아시겠죠? 이탈리아. 저거 맨 왼쪽에 장화와 같이 생긴데, 그러니까 오른쪽이 터키고 가운데가 그리스도고 왼쪽이 이제 이탈리아. 사도 바울이 이제 로마로 가서 복음을 전하고 싶었는데 배 루트가 이렇게 가다가 로마 장화 모양의 로마로 못 가고 왼쪽으로 쏠려갔어. 그래서 만난 섬이 있어요. 무슨 섬이에요? 오늘 너무 지리 공부를 열심히 하는 것 같은데, 아, 무슨 섬이에요? 멜리데 섬입니다. 멜리데 섬. 거기서 사도 바울이 불을 쬐다가 나무를 가지를 던지다가 뭐가 물어요? 독사가 물리잖아. 그런데 그냥 사도 바울이 툴툴 털어내잖아요. 그런데도 조금 더 상하지 않고 죽지 않으니까 사람들이 이가 신이 아니냐 막 이럴 정도의 사건이 이 멜레데. 그래서 멜리데의 아주 유명한 그 지역의 그 사람의 아버지를 열병으로부터 고치는 그런 놀라운 사건이 있었던 곳이 바로 멜레데 섬인데, 여기가 지금도 나라가 됐대요. 무슨 나라일까요? 야, 이거는 알면 진짜 나 뭐 아까 뭐라 그랬죠? 든 사람이지, 든 사람. 어, 든 사람. 음. 이 멜리데 섬은 지금 나라는 몰타입니다. 몰타. 어, 누가 맞췄어요? 누가요? 손 한번 들어보시죠. 어, <laughs> 어, 든 사람이세요. 어, 어, 아, 몰타라는 나라가 됐어요. 몰타가 우리나라의 한 천분의 일 정도 크기. 아, 뭐 섬 하나 요만한 거니까. 인구가 오십삼만 명. 그러니까 화성이 몇 명이에요? 지금 백만이 넘어가잖아요. 그러니까 화성보다 절반밖에 안 되는 인구를 가진 나라, 멜레데 섬이 바로 어 이제 그 몰타라는 나라가 됐는데, 이제 우리가 성경에 나오는 한 열 가지 정도 나라를 우리가 좀 잠깐 봤는데, 여튼 하나님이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가기 위해서 이스라엘부터 시작해서 로마에 이르기까지 복음의 역사를 이루어 가시는 게 이제 성경의 이야기지만, 이제 중요한 게 뭐예요? 그 성경의 역사가, 즉 그 복음의 역사가 어디까지 오게 되냐면 우리나라에 와서 우리나라가 감사하게도 세계 복음화의 역사의 중심에 서 있다는 게 참 저는 그게 감사하죠. 작년도 우리나라 한국교회에서 파송한 선교지와 선교국의 그 조사가 있었는데 한번 마지막 사진 보여주시면 이천이십삼 년도 한국에서 선교사를 파송한 나라가 백칠십사 개국입니다. 아, 별로 안 놀라시는데 백칠십사 개국이고 우리나라에서 파송한 선교사가 이만 천구백십칠 명이에요. 그러니까 어마어마한 많은 선교사들을 세계 열방을 향해 우리가 파송하는 나라가 됐는데, 이게 다 하나님의 은혜죠 뭐.
분명히 하나님이 이 땅에 원하시는 것은 모든 백성이 그리고 모든 열방이 구원받기를 원하셔서 처음에는 이스라엘을 택하셔서 로마에까지 복음이 전해지면서 이제는 그 복음이 한국 땅에 들어와 한국이, 한국교회가 세계 열방을 구원하는 귀한 교회로 쓰임받는 것이 감사한데, 저는 바라기는 우리 사강교회가 그 복음의 선봉에 서서 모든 열방을 구원에 이르게 하는 그 제사장 민족으로 귀하게 쓰임받는 우리 사강교회와 한국교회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